안녕하세요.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입니다. 탈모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아니면 탈모 치료를 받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내용이 한 가지 있습니다. 얼마나 탈모 치료를 받아야 좋아지기 시작할까? 치료 경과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수밖에 없는데요. 치료 경과는 질환의 특징에 따라 다르게 되겠죠. 예를 들어 통증 치료 같은 경우 발목을 삐었다든지 허리를 삐끗했다라든지 그런 경우에 한의원에서 추나치료나 침치료, 약침치료를 하면 즉각적으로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쩔뚝거리면서 들어왔다가 걸어서 나가는 거죠. 아니면 부축받아 들어왔다가 스스로 걸어서 나갈 수 있고, 그렇게 통증 치료 같은 경우에는 신경계통의 반응이든 간에 아니면 근육의 문제이든 간에 바로바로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탈모 치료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반응이 나타나는 질환이 아니죠. 만성적인 경과를 보이는 질환이기 때문에 회복 기간도 좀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대체 얼마나 치료를 받아야 탈모 상태가 좋아질까? 눈에 보이는 변화가 보일까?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죠. 탈모 치료 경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알아주셔야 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주기라는 건데요. 머리카락은 일정 간격을 두고 자라고 빠지고 다시 자라고 빠지고를 반복하게 됩니다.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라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데요. 성장기는 5, 6년 정도, 퇴행기는 2, 3주 동안이고요. 2, 3주 동안 모세포의 활동이 멈추면서 자연스럽게 휴지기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휴지기 상태의 모발은 3, 4개월 동안 서서히 순차적으로 빠져나가게 되는데, 빠지기를 기다리는 모발이죠. 그래서 머리를 감을 때, 빗질을 할 때, 손으로 만질 때 가벼운 자극에도 빠지는 머리들이 휴지기 모발입니다. 정상적인 경우에는 머리 전체에서 약 10% 정도가 휴지기 모발인데요. 대부분의 탈모는 휴지기 탈모고, 휴지기 모발이 증가하는 상태가 탈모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일 탈모량이 대부분의 경우에 50개 전후 아니면 50개 이하가 정상적인 거고요. 만약에 휴지기 모발이 1, 20% 이상으로 증가해서 하루 모발이 100개 이상 빠질 때 탈모를 진단할 수 있게 되지요. 그리고 또 하나, 머리카락의 성장 속도입니다. 머리카락의 성장 속도는 한 달에 1에서 1.5cm, 개인차가 있죠. 모세포의 활동이 조금 빠르고 뛰어나면 1.5cm 정도 자라게 되는 거고, 그렇지 못하면 1cm나 1cm 이하로 자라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해할 거는 탈모의 진행입니다. 모주기에서 설명드린 대로 휴지기 모발이 증가하는 형태로 탈모가 진행하는데, 단순히 휴지기 모발이 증가하는 형태로만 탈모가 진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휴지기 모발은 증가하지 않는데 모주기가 짧아지는 형태, 그러니까 5, 6년 이상 길고 굵게 자라지 못하고 짧은 주기로 빠지고 다시 나고를 반복하다 보면 머리카락 길이가 길어지지 않고 머리카락이 점점 점점 가늘어지는 형태로 자라게 됩니다. 대부분의 남성 탈모, 여성 탈모에서 모두 나타나는데, 특징적으로 남성 탈모분들 중에서 보면 정수리 쪽이나 가마 쪽 모발들 아니면 M자의 모발들이 솜털처럼 자라나는 걸 볼 수 있죠. 머리카락 길이가 유독 짧고 가는 형태로 자라게 됩니다. 그런 경우가 모주기가 짧아지는 형태인데요. 탈모량이 증가하는 형태로도 탈모가 진행할 수 있죠. 그런 경우에 숱이 명백하게 줄어드는, 머리카락 개수가 줄어드는 형태로 탈모가 진행하고, 이렇게 모주기가 짧아지는 형태로 탈모가 진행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짧아지는 형태로 진행하게 됩니다. 탈모의 원인은 참 다양하죠. 오늘은 원인에 따라서 다룰 게 아니라 치료 경과에 대해서 다룰 거고, 치료 경과를 알기 위해서 사전에 확인할 내용들을 먼저 설명드리고 있는데, 탈모가 진행할 때는 그래서 특정 악화 요인, 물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다이어트, 미용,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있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DHT 탈모가 있고요. 노화로 인한 탈모도 있을 수 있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출산 후 탈모라든지 갱년기 탈모 같은 호르몬 변화라도 탈모가 발생할 수 있죠. 어쨌든 어떤 특정 요인이 발생을 했을 때 모세포의 활성이 감소하면서 모주기가 단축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휴지기 모발이 증가하면서 탈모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계속 그 주기가 반복되는 탈모의 악순환 과정에 들어가면 점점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숱이 없어지는 상태로 탈모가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탈모의 어떤 특정 요인이 있을 때 탈모량의 증가는 보통 휴지기 상태로 들어가는 요인이 발생하고 모세포에 문제가 생기고 휴지기 모발이 증가하는 3, 4개월 차부터 탈모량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모주기가 짧아지는, 모주기는 워낙 수년 동안의 긴 한 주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탈모가 진행하진 않겠죠. 모주기의 단축으로는요. 그래서 모주기의 단축으로 인한 모발 굵기의 감소 현상은 6개월 이상이 지나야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특정 원인이 있을 때 탈모가 진행하는 형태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탈모량의 증가, 그런 경우는 대개 요인에서 한 3, 4개월 뒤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모주기의 단축 형태로 탈모가 진행하는 경우에는 특정 원인이 있을 때 그 이후 6개월에서 1년 사이 좀 장기간에 걸쳐서 탈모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걸 먼저 설명하냐면요, 탈모의 회복은 이 역순으로 되기 때문입니다. 치료를 시작해서 탈모량의 감소까지 나타나는 과정은 모세포가 재활성화되면서 퇴행기 모발이 감소하게 되겠죠. 2, 3주가 지나면 휴지기 모발이 감소하게 되겠죠. 휴지기 상태에 들어간 모발이 다시 성장기로 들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탈모량의 감소가 나타나는 시간은 1에서 3개월 정도가 걸리고요. 모주기의 단축으로 인해서 모발 굵기가 감소하고 가늘어지는 형태로 진행하는 탈모가 회복되려면 성장기 모발 수가 다시 증가해야 됩니다.
성장 기간이 정상화되는 거죠. 그래서 1, 2년 몇 개월 단위로 반복되던 모주기가 5, 6년 이상으로 늘어나게 될 때 자연스럽게 모발 굵기가 증가하게 되죠. 그리고 머리가 자라는 속도가 월 1에서 1.5cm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새로 나는 모발이 있다면 눈에 보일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가 걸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치료가 효과적으로 진행됐다고 하더라도 탈모량의 감소가 나타나는 건 최소 1에서 3개월 사이가 되는 거고요. 모발 굵기의 증가가 나타나는 기간은 2에서 4개월 정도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발이 새로 나는 것들이 보이려면, 물론 이것도 육안으로 보기는 힘들고 확대해서 봐야 될 텐데요. 3에서 6개월 정도가 최소한 걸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뒤로 또 더 굵어지고 새로 나는 모발들은 모세포가 아주 정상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주기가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5년, 6년씩 성장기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빠지고 나고를 반복하면서 점점점 길게 자라고 점점점 굵어지게 되죠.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탈모 치료 기간은 몇 개월이 아니라 몇 년 단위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그 기간 내내 치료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정상적인 사이클에 들어왔다, 몸 상태가 정상적인 상태를 회복하고 모세포라든지 두피 상태가 정상적인 상태로 회복되었다 싶으면 탈모의 악순환 상태가 아니라 탈모의 선순환 상태, 회복기 상태로 돌아왔다 하면 치료를 하지 않고 관리만 잘 해도 계속 잘 자라고 모발은 풍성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설명이 잘 되었을까 모르겠습니다. 이게 모주기라는 모발의 생리, 그 다음에 탈모의 진행이라는 모발의 병리, 그 과정을 잘 이해해야 내 모발 상태가 회복되고 있는지, 아니면 얼마나 걸려야 회복이 되고, 얼마나 걸려야 머리숱이 많아지고, 얼마나 걸려야 머리카락이 굵어지고, 이런 걸 알 수 있을 텐데요. 모주기와 모발의 성장 속도, 그 다음에 탈모의 진행 과정을 잘 이해하면 회복되는 과정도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치료를 받으실 때 나타나는 몸의 변화나 두피의 변화, 그 다음에 모발의 변화를 보시면 아, 이제 회복기로 접어들었구나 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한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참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모에 대한 모든 것 채움TV 한의사 문상현이었습니다. 탈모 걱정만큼은 꼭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